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사역이 아니고 공사하는 모습입니다. <laughs> 예, 연말에 이제 어제까지 저희들 사역을 하고 지금 연말 한 주간 동안은 휴식 시간입니다. 기간을 이용해 가지고 저희 큰아들 재환이가 방이 굉장히 좁습니다. 그래서 컴퓨터하고 기계를 놓기가 방에 좁아가지고 힘든데, 어, 위에 다락방을 개조를 해가지고 여기 컴퓨터와 기계를 놓고 모니터도 좀 놓고 할 생각입니다. 시간이 참 오래 걸렸는데요. 저도 사역하면서 하니까 또 혼자서 살금살금 하니까 그런 <laughs> 일 년이나 걸렸습니다. 예, 한번 둘러보시죠. 앞에 창문, 제가 만든 창문입니다. 그 철판을 집을 뚫어 가지고 하는 거라 이 작업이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었는데 다행히 수월하게 잘 됐고요. 그리고 요 다락을 개조하는 거는 저희 이 지역 정부하고 법령을 찾아보니까 저희는 이 정도 하는 거는 신고하지 않고 permission 없이 그냥 해도 된다는, 예, 그 정보를 얻었습니다. 이 옆에는 여기 수납장입니다. 예, 여러 가지 수납을 많이 하고 위에는 실링은 예, 옆에 같이 플라스틱 cladding으로 어, 매장을 했습니다. 오늘 여기도 이 벽도 다 했고요. 예, 반대쪽에는 전기 콘센트를 네 개를 넣었습니다. 유에스비 콘센트를 네 개를 넣고요. 예, 이쪽도 역시 마감을 하고 여기는 합판으로 마감을 하고 색칠을 했습니다. 예, 그리고 여기 실링하고 이 벽하고 중간에 쫄대를 넣었습니다. 예. 네, 반대쪽입니다. 지금 높이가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낮은 층고인데요. 앉아서 주로 활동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중간에 여기는 여기가 집의 저희 반쪽입니다. 사이즈가 반인데 이 문을 열면은 더 반쪽에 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문을 열면은 이 반이 있고 반쪽엔 또 제가 밑에 합판 깔아가지고 여기 물건을 적재를 많이 해놨습니다. 여러가지 사역을 하다 보니 <laughs> 물건이 많네요. 예, 오늘 하루도 그렇게 공사하고 예, 잘 보냈습니다. 예, 하다 보면 재미가 있어요. 예수님의 목수라서 그런지 예, 재미가 있습니다.